자, 여기가 이제 대퇴입니다. 대퇴. 예. 대퇴 무릎 위에, 예, 여기가 이제 대퇴라고 합니다. 앞쪽을 대퇴사두근, 대퇴사두근이라고 하고요. 예. 뒤쪽은 슬괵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허벅다리 안쪽에 돼 있어요. 앞과 뒤만 좀 보겠습니다. 그냥 앞에 있는 근육이고요. 얘는 뒤에 있는 근육이에요. 예. 얘는 앞으로 걸어가지, 대부분 앞쪽으로 걸어가지 이제 뒤로 걸어가진 않지 않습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앞쪽으로 진행을 한다면, 앞쪽으로 진행을 한다면 얘는 이제 앞으로 가게 되면 이게 몸이 앞쪽으로 쏠려가지고 넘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뒤서부터 해가지고 밑으로 고정을 해가지고, 예, 스톱을 하는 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자동차로 악셀레레타를 밟는 게 앞에 대퇴사두근이라면 적절하게 이렇게 속도를 조절하는 게 이제 브레이크의 역을 허벅다리 뒤에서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 뭐 이렇게 이 허벅다리 뒷근육이 약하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슬개근이라고 하는데 한국말로는, 영어로는 이제 햄입니다. 햄. 햄스트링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햄은 많이 들어봤죠? 소세지 햄, 돼지고기 햄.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그 뼈도 별로 없고 이게 살이 많은데, 예, 이건 이제 햄이라고 그러는데 이 뒤에 있는 근육이 앞쪽으로 가게 되면 넘어지지 않게 뒤에서 잡아주는 역을 해요. 따라서 이 근육이 약하면 뛰어다니다가 앞으로 넘어져요. 이게 이제 축구 선수들이 공을 앞으로 몰고 막 뛰잖아. 그러다가 골대 앞에서 볼 차다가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은 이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를 하는 거죠. 그 실수의 대부분이 이게 허벅다리 뒷근육이 몸의 중심을 잡지 못해서 생긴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운동에서 아무리 잘 뛰면 뭐하냐고. 뛰다가 넘어지면 남 못 쫓아가잖아, 그치? 그러니까 모든 운동의 기본은 허벅다리 뒷근육 스트레칭입니다. 다 하죠. 어디 등산만 가도 그냥 허벅다리 뒤로 이렇게 해서 다 풉니다. 이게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브레이크로 감속을 하면서 뭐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하고 그럴 때 이 뒷근육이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햄스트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허벅다리 앞쪽 근육하고, 예, 허벅다리 앞쪽 근육은 4개예요. 그래서 대퇴 사두근이잖아. 사두근. 예. 근데 이 슬개근은요, 예, 슬개근은 3개입니다. 3개.
그러면 이것도 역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육이 여기는 4개를 만들어 놓고, 여기는 3개가 얘를 견제하라고 하니 이게 처음부터 불공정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하는 거지. 그래서 슬개근이 머리를 쓴 거예요. 그래서 하나 더 만들자 해서 하나는 여기 이제 슬개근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게 대퇴 이두근, 그 다음에 반막 양근, 반건양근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게 3개입니다. 여기는 대퇴직근, 외측 광근, 그 중간 광근, 내측 광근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가 이제 훨씬 높은 거야. 4개니까. 그래 놓고 어떻게 앞뒤 비율을 맞추냐. 어? 이게 그러니까 이제 얘가 머리 써가지고 그러면 대퇴를 2개로 만들어야 되겠다. 2두. 예. 머리를 갖다가 예, 두 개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2개가 되니까 졸제 4개가 됐네. 그래서 야 이제 됐다. 이제 4대 4야. 오케이. 그랬더니 여기서 네가 그런 식으로 편법으로 나오면은 나도 생각이 있지 해서 내측 광근을 사내측 광근으로 예, 하나 더 만들었어요.
산에
그래서 졸제 5개가 된 거지. 그래서 허벅다리 앞이 허벅다리 뒷근육보다 훨씬 힘이 세고, 예. 그리고 우리가 직립을 할 때 앞으로 걸어다니지 뒤로 걸어다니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어때 이제 그 이렇게 등산 같은 데 가면 있잖아. 그 앞으로 걷지 않고 뒤로 걷는 사람이 있어요. 그 잘못하다 넘어지면 이제 그 뇌출혈로 갈라 그러나 뒷다리로 걷는다고 뒷다리가 튼튼해집니까? 그냥 거기에 익숙해지는 거지. 아무튼 간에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미 정해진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시스템 하에서 이제 그 슬개근하고 대퇴사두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나름대로 이제 균형을 잡고 하는 겁니다. 슬개근은 서 있으면 서 있는 대로 날리고 앉아 있으면 앉아 있는 날리. 앉아 있으면 여러분 슬개근 이제 방석으로 쓰고 있죠?
네.
예, 방석으로 쓰고 있습니다. 얘는 그래서 그 좌석의 희생자라 그래요. 예. 좌석의 희생자. 예. 좌석의 희생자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앉아있을 때는 방석으로 쓰고 걸어다닐 때는 대퇴사두에 밀려가지고 그냥 간신히 그냥 버티고, 예. 그래서 이제 태어날 때서부터 약간 이렇게 그냥, 예, 없이 태어난 거예요. 이 근육 자체가. 예. 그러면서 이제 몸의 균형을 맞으려고 하니까 그래도 부단하게 노력을 해야지. 예. 그래 이제 넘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제 걸어 다닐 땐 괜찮은데 뛸 때 있잖아요. 대부분 넘어져요. 슬괵근이 고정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산에 올라갈 때도 그렇고 내려갈 때도 그렇지 뒷다리 근육이 약하게 되면 다리가 후달거려 가지고 한 번은 넘어집니다. 예. 이게 약해서 그런 거예요.